안녕하세요, 정근근입니다. 저는 지금 뉴델리입니다. 어제 밤에 기차 타고 아침에 델리로 왔고 지금 이제 저녁에 다람살라 가는 버스를 타러 왔는데 너무 많아요, 버스가. 여기는 버스 정류장이 뭐 플랫폼이 있는 게 아니라 길바닥에서 타서 지금 탈 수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저건데? 어디 가노 이거? 아이씨. 아, 진짜 버스 타기 힘드네 씨. 심지어 지금 10분이나 늦게 왔어요. 아, 진짜 어떡하지 가노? 그만 가라. 아, 지금 버스 탔습니다. 버스는 그냥 이런 그냥 앉아서 가는 버스고요. 어? 뭐야? 뭐야? 깜짝 놀랐네. 12시간에서 13시간까지 걸린다고 해요. 근데 이제 sleeping이 아니라 조금 아쉽긴 한데 그건 상관없는데 저는 이제 화장실이 없는 게 진짜 불안해요. 물을 또 나눠주는데 심지어 얼음물이야. 이 귀한 걸 나눠준다고 버스에서? 일단 내렸습니다. 내렸는데 무조건 택시를 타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일단 걸어갈 수 있는 거리는 아니고. No bus, only taxi.
Only taxi. Sharing taxi.
Only taxi.
Yes.
맥로드 there only.
McLeodganj.
맥로드간즈.
Yeah.
Yeah.
You can follow us. We are going Mac.
You follow?
Yeah. You can follow us.
You can come with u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follow you.
Yeah. You can follow us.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타면은 350루피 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찰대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그 유튜브에서도 보니까 뭐 다들 350루피 타더라고. 근데 일단 이 친구들이 따라오라는데 자기들도 간다고 share 택시 하자고 해서 350루피 너무 비싸. 협상 중입니다, 이 친구들이. 나는 진짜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응?
Okay, we will talk. Uncle, what is your hotel name? Mira.
Hotel name, hotel name. 응.
Uncle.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차를 탔습니다. 아우. 네, 이제 내리긴 했는데 좀 이상한 데서 내렸어요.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걸어가야 됩니다. 이 정도만 해도. 근데 돈도 얘네가 다 냈어요. 안 받는다는데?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y hostel. Thank you, thank you so much. Bye bye. Bye bye. 아, 저 친구도 호텔 가까운 데서 내린 거예요. 근데 저랑 그렇게 멀리 차이 안 난다 그래갖고 이제 돈도 다 저 친구들이 내고 이제 저는 그냥 제 호스텔까지 걸어가는 걸로. 네, 아주 좋은 친구들 덕분에 공짜로 잘 왔습니다. 아유, 너무 좋다. 시원해갖고. 네, 지금 호스텔에 왔는데 9시인데 체크인 12시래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쉴 공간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아, 너무 좋다. 충전할 때도 있고 와이파이도 되고 여기서 조금 누워있고 쉬다가 이따 체크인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지금 너무 행복한 게 안 더워요.
기온이 지금 20도입니다. 20도. 오히려 살짝 바람막이 입어야 되나 싶을 그런 날씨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쨌든 간에 인도긴 한데 지금까지 제가 다녔던 인도와는 다르게 여기는 티베트 문화가 좀 발달되어 있는 곳이라 음식도 완전히 다르고 사람들의 생김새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엄청 한적하고 가장 마음에 드는 도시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은 음식도 한국 입맛이랑 굉장히 잘 맞는다고 해요. 아, 뭐야. 아, 여기는 한국 음식이 진짜 많이 파네. Hello. 아, 이런 게 왜 있지? 지금 인도에서 이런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와, Korean food. 어, 이거 뭐야 이거? <laughs> How much? 150. 아니, 이런 게 있다고? 오케이. Chicken chili momo 1 and mutton temtuk.
Thenthuk, yeah.
Yes.
Mutton thenthuk.
One 템뚝 and one momo.
Yeah.
오케이. 일단 템뚝인가 그거 먼저 나왔습니다. 완전 진짜 수제비 느낌이고요. 80% 정도 한국 수제비랑 맛이 흡사합니다. 맛있다, 맛있다. 왠진 모르겠는데 맛은 비슷한데 뭔가 뭐를 조금 느끼함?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다음은 모모 만두 나왔습니다. 여기 만두는 진짜 우리나라 만두랑 비슷하게 생겼다. 진짜 진짜 만두. 아, 만두가 진짜네. 딤섬. 약간 육즙이 뚝뚝뚝뚝. 이제 저는 옷을 좀 살 건데, 왜냐면은 제가 긴 바지가 두 개, 세 개가 있는데 다 가랭이가 터졌어요. 지금 그래서 가랭이가 터진 걸 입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옷을 좀 구매하려고 일단 오늘은 어차피 동네 한 바퀴 둘러볼 거니까 이런 길도 되게 한적하고 너무 좋다. 그 릭샤 그 빵빵 그런 것도 없고. 그리고 보면은 케이크 같은 빵을 엄청 많이 팔아요. 싸다, 가격도. 케이크가 90루피 한 조각에. 이게 그거 같은데요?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이게 돌리는 건데, 이게 옛날에 글을 읽을 줄 모르는 사람들이 이거 이렇게 돌리면은 그 불경을 읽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아니, 자꾸 구걸하는 사람이 계속 따라와. 아, 심지어 돈을 제가 한 명한테 줬거든요. 그냥 조금, 진짜 조금. 근데 다른 사람이 계속 따라와갖고 지금 빨리 빨리 걷고 있습니다. 아, 돈을 주면 안 되는데, 아, 계속 뭐 애기 끌어안고 막 배고프다고 자꾸 그래갖고. 오, 그나마 여기가 조금, 알라.
Hi.
그나마 여기가 조금 옷 스타일이. No, no, no. 이거 진짜 너무 이쁜데?
You check, no problem. Take your time. Yes.
오케이, 오케이. How much price? Last price?
600, so 500 will make.
500.
Yes.
아, 이거 8,000원도 비싼데. 다들 좀 비싸 보이긴 해요. 확실히 여기가 좀 추운 동네라 제가 입고 있는 이런 거랑은 비교가 안 되긴 합니다. 근데 가격이 500, 아, 400이면 진짜 딱 바로 살 텐데. 아, 이쁘다. 400,
No, no, 400, no.
450,
500 is good price.
500 is good price.
Yes, very good.
진짜, 진짜 예쁜데? 이거 사야겠다. 이건 진짜 예쁜데? 아, 너무 비싸다. 왜 이렇게 이쁜 게 많아, 여기. 아, 이제 내 모자.
No, it's not close. Okay, see you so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ee you soon. Thank you.
Okay.
Bye bye. 여기 좀 분위기가 괜찮아 보이는 좋은 카페가 있는 것 같아서 왔습니다. 네, 미안하다. 이게 진짜 진정한 낭만과 휴식 아닙니까? 밥 먹고 또 좀 시간이 지나니까 또 먹고 싶습니다. 땜뚝이랑 모모가. 자, 숙소를 가는 길은 이렇습니다. 엄청 예쁘죠? 약간 베트남 사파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아, 비가 막 잔뜩 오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와서 좀 못 나가다가 지금 좀 비가 그쳐서 밥을 먹으러 또 나왔습니다. 계속 뭐가 먹고 싶더라고요. 여기 오니까 다시 약간 식탐이, 식욕이 좀 되살아난 것 같아요. 아까 전에 길거리에서 한국 라면을 보고 계속 머릿속에 떠나가질 않더라고요. 그 불닭볶음면이. 이 주변에 불닭볶음면 파는 데가 있는 것 같아서 그거 좀 먹으러 가겠습니다. 메뉴는 불닭볶음면에 위에 치킨 가스가 올라가 있는 그런 세트 메뉴로 시켰습니다. 가격은 한 390루피, 조금 비싸요. 근데 지금 한국 음식을 좀 먹고 싶기도 하고 먹으려고 여행하는 거죠. 와, 비주얼 미쳤는데? 와, 돈가스 치킨 가스에 불닭. 야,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그죠?
일단 치킨 가스 먼저. 한국의 맛. 와, 매워요. 와, 잘 끓이시네. 딱 그 맛, 그런 느낌이에요. PC방에서 먹는 느낌? 한국 라면은 따라갈 수가 없다. 어디서 뭘 먹든. 와, 오랜만에 진짜 이 한국의 그 매운맛을 먹으니까 어지럽네, 어지러워. 아, 매워. 음료수, 음료수. 아, 매워요. 근데 너무 맛있다. 아, 매워서 지금 음료 2개 구매했습니다. Thank you. 호스텔에 잘 들어왔고요. 오늘 하루 아침에 도착해갖고 동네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 진짜 인도 와서 처음으로 땀을 한 방울도 흘리지 않은 그런 오늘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맥그로드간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